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어, 이 좀, 좀 검증이 좀 돼가지고 오늘 좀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. 이거 제가 예전에도 조건식 만드는 것들을 알려드렸죠. 알려드렸는데 그거는 이제 내가 나만의 조건식을 이렇게 막 활용해가지고 만드는 그런 방법들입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손에 이제 익히게 되면은 상당히 그 파워풀합니다. 근데 어, 또 이 키움증권에서 또 괜찮은 또 어, 조건식을 쉽게 만들 수 있게 그 알고리즘을 추출하는 방식입니다. 뭐 다들 뭐 여기 공학계열 분도 계시겠지만 추출이라는 개념이 어떤 내가 원하는 것을 딱 뽑아낸다 이런 뜻이잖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 종목에 이제 급등하는 그 포인트, 예를 들면은 엘지생활건강의 요 시점, 그죠? 어, 유월 십일 요 시점에 어, 차트가 나왔을 때는 급등할 확률이 높다. 그럼 이, 요, 여기를 표현할 수 있는 그 조건 검색은 뭐 어떻게 할 수 있냐, 이런 것들을 내가 알고 싶잖아요. 근데 요거를 만들려면 여러 가지 막 찾아야 되는데 이거 요 조건을 딱 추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. 오늘 잘 들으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요걸로 이제 추출을 하신 다음에 어, 이거는 이제 거의 기술적 분석만 추출을 합니다. 그래가지고 어, 거기다 기본적 분석까지 어, 종합을 해가지고 섞으시면은 어, 확실히 좀 파워풀해질 수 있다. 좀 검증을 좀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 하시냐면은 위에 이제 누르셔가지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뜹니다. 그래서 뭐가 있냐면은 영웅 검색에서 세 번째입니다. 알고리즘 어, 추출 서비스 이렇게 있습니다. 요거 누르십시오. 일오삼구입니다. 자, 일오삼구 누르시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뜹니다. 이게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예, 이게 지금 확대가 안 돼가지고 한번 그 큰 화면을 나중에 한번 보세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뭐냐면은, 자, 자, 엘지생활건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엘지생활건강 급등하는 요 전날에 뭐 어떻게 됩니까? 여기죠? 예, 유월 십, 유월 십, 아, 유월 십오일이죠. 예. 요 시점에서, 요 시점을 내가 알고 있으면은 그 다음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난 여기서 사고 싶은 걸 알고 싶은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를 딱 클릭을 누르세요. 이 캔들에 딱 클릭을 누르시고 위에 일 번 써있죠. 알고리즘 추출 보이시나요? 예. 알고리즘 추출 있으면 이거 누르세요. 누르면은 이렇게 왼쪽에 여기 해당되는 것들의 알고리즘이 이렇게 뜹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어, 이게 조건들이 있긴 한데 이게 뭐냐면 좀 러프한 조건들이에요. 어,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상당히 이제 조건 검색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조건, 조건식 저장.
이렇게 해버리면은 조건이 저장됩니다. 어, 알고리즘 추출원 이런 식으로 조건이 저장돼요. 그래서 참 신기합니다. 이거 저장되는데 내용은 어느 정도 맞습니다. 보면은, 어, 내용들은 어느 정도 맞는데 여기 보시면 단점은 이 기본적 분석이 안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좀 더 디테일한 것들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, 여기서 이제 성과 검증을 누릅니다. 삼 번이요. 예, 삼 번 누르면은 종목 추가는 할 필요 없고요. 이거는 해봤자 같은 종목이 뜹니다. 그래서 이거 하지 마시고 성과 검증을 누르세요. 누르시면은 이 알고리즘으로 내가 매매를 했을 때, 어, 어떻게 내가 승률이 나오느냐, 요거를 좀 보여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알고리즘을 했을 때 성과 검증 해보면은 예를 들어서 기간을 정할 수 있습니다. 뭐 일월 달에, 이월 달에, 이월 이일부터 삼 일간 수익률 삼 일간 투자했을 때 보면은 검색된 종목이 없죠. 좀 찾아보겠습니다. 없고, 자, 사월 달에 찾아보겠습니다. 이게 검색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네. 이런 시점은 검색이 안 될 수 있어요. 잘 안 나옵니다. 이런 게 있고, 다시 앞으로 가서 다른 시점 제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예를 들면은, 어, 이 전날에 하고 싶다. 이 거래량도 적고 여기 알고리즘 추출 이렇게 하면 나옵니다. 그럼 거래량 비율이 이거 십 퍼센트 이, 삼백 퍼센트 이하 이렇게 나와 있죠. 이런 것도 추출해 가지고, 어, 성과 검증 누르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유월 일일 날 검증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, 자 보십시오. 이런 게 뜨는 게 지금, 어, 칠백구십 개 정도가 되고, 어, 상승이 사백육십 개, 하락이 삼백팔 개, 그래서 상승 목표율이 이제 오십팔 퍼센트 정도 된다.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. 그때의 시장 수익률이 영 점 오 퍼센트다. 시장 대비 수익률이 영 점 오 퍼센트다는 건데, 네가 검색된 종목은 평균 이제 일 퍼센트 정도 올랐고, 어, 시장 수익률은 영 점 오 퍼센트 올랐다. 이런 내용이고요. 뭐 이렇게, 이게 바꾸면은 바, 다 바뀝니다. 이게 몇 주간 이런 게 틀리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일 개월간이 아니라 일 개월, 일 개월을 바꾸면은 이렇게 바뀌고 이런 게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보면은, 어, 대략적인 건 나오는데요. 디테일한 것들은 안 잡히고 막 잡주들도 잡히기 때문에 그렇고, 지금 그 조건 검색 범위를 보게 되면은 상당히 이건 상당히 러프한 범위에 해당이 되겠죠. 이런 것도 러프한 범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고요. 좀 더 제가 몇 개 더 말씀을 드리면, 자, 뭐 카카오 게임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 게임스. 네, 카카오 게임스 보시면은, 어, 요때 사고 싶죠. 요때. 근데 요때도 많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어쨌건 요때, 예, 요때 산다. 요때 오늘 이제 급등하고 있으니까 요때 사고 싶다. 그럼 알고리즘 추출 한 다음에 성과 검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사월달 육 일날 검색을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건 보면, 어, 보시면은 검색된 종목이 평균 오 퍼센트 상승했고 시장 대비 수익률이 상당히 높죠. 근데 이 상승 비율은 좀 낮다. 왜 낮냐? 이런 것들은 여기서 이게 소트 하시면은 아, 나-, 낮은 게 뭐구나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내가, 어, 기술적 분석이나 기본적 분석으로, 어, 서-, 그 지표를 조건 검색을 더 넣으시면은 됩니다. 딴 거 좀 볼까요? 딴 데 좀 볼까요? 네, 검증. 그러면 지금 보면은 거의 시장 대비 수익률은 상당히 좋아요. 이, 이, 이 로직으로 하면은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얼마나 좋습니까? 내가 분석 안 하고 하니까. 이런, 근데 이게 백 퍼센트 믿으시면 안 되고 내가 한번 검증은 한번 해봐야 됩니다. 시장 수익률이 상당히 좋다는 거예요. 그죠? 시장 수익률이 코스닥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인데 시장 대비 수익률이, 어, 보합이니까 오 퍼센트, 오 퍼센트다 이런 이야, 이야기고. 그죠? 이렇게. 네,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온, 예, 수익률 확률도 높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잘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은 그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여러 가지가. 그러니까 알고리즘 추출이 나쁘지 않습니다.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대신에 그냥 횡보하거나 뭐 봉의 길이가 짧거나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너무 검색이 많이 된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약간 상승한 상태에서의, 어, 선택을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이다. 아, 이렇게 좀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거기에 이제 해당되는 것 중에서 이제 영업이익 빼고 못 빼고 못 빼고 제가 알려드린 거 있죠. 다 빼고, 어, 다시 조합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오백 개까지 검색 안 될 겁니다. 한 열 개? 뭐 검색 안 될 때도 있고, 그런 식으로, 어, 내가 매일매일 이게 검색이 된다고 하면은 거의 단타용으로 돼버리는 거고, 매일매일 검색이 안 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검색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 편하게, 어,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